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절미, 인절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거기에 이제 고무를 묻혀야 되잖아요. 콩가루. 콩가루도 저희가 따로 그냥 사지 않고 콩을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집에서 볶아서 한번 갈아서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그리고 찹쌀도 집에서 조금 조금 해 먹을 수 있게 하려고 준비를 이렇게 했어요. 콩도 일반 마트에서 구매했어요. 이건 시장 가도 있고 일반 마트 가도 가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반 마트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오백 그램. 찹쌀은 이게 저희가 사 점 오 킬로그램인데 한 일 킬로그램 오백만 저희가 할게요. 이렇게 킬로 오백만. 먼저 찹쌀을 물로 씻어주세요. 이렇게 좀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 씻어서 쌀을 한 삼십 분 정도 불릴 거예요. 조금 미지근한 물에다가 불리면 조금 더 마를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담가 놔주세요. 콩은 오백 그램이에요. 이렇게 해도 이게 콩 가, 저기 가루가 많이 나올 거예요. 콩을 이거를 한 서너 번 씻어주세요. 이렇게 콩 씻어서 체에다가 그래서 콩을 이렇게 씻으신 다음에 이제 물을 쬐주세요. 이렇게 물을 한 십 분 정도만 물을 쬐서 준비해주세요. 물 이렇게 쬐었어요. 저희는 이게 있어서 여기다 볶을 건데요. 이게 자동으로 돌아가니까 저희는 그냥 손을 안 대도 되고, 이게 없으신 분은 그냥 일반 냄비에다 볶는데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볶아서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타지 않아요, 콩이. 그래서 저희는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에 콩 굵기에 따라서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구가 있다면 여기다가 볶으시는데 약간 습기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걸 열어 놓으시고 이거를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불은 센 불에서 해주세요. 센 불에서 하시다가 중불로 낮춰주세요. 이렇게 열어놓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한 반 정도 이렇게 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이렇게 벌써 이거 보세요. 습기가 차시죠. 이게 이런 현상 때문에 다 닫으면 물기가 생겨서 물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뚜껑은 닫지 말고 하세요. 어? 응. 이 정도 이렇게 볶아주면 십 분가량 있다가 불을 중불로 낮춰주세요. 콩이 알이 너무 이렇게 작아서 이십 분 볶았어요. 그래서 불을 꺼주시고요.
이렇게 부어놓고 콩을 한 십 분 정도 식혀주세요. 뜨거운 거를 이걸 갈아버리면 이게 눅눅해져 버려요. 이렇게 펼쳐서 한 십 분 정도 식혀주세요. 다 식은 다음에 이거를 갈 거예요. 소금하고 신화당 약간 넣어서요. 이게 콩이 굵으면은 이십오 분 정도 볶는데요. 저희는 너무 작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반쪽 쪼개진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조금 약간 탔어요. 이런 거는 이렇게 골라내세요. 손 했다고 또. 이제 찹쌀 삼십 분 정도 저희 불렸어요. 채반에다가 이렇게 물을 쬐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물을 쭉 쬐어주세요. 이제 콩을 저희가 분쇄로 이제 갈을 거예요. 먼저 콩을 속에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소금, 그리고 신화당 이렇게 해서 갈아주세요. 처음에, 처음에 한 번부터 세게 확 하시지 마시고 콩이 약간만 갈아주시지 말고 약하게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갈아지면 그때 이제 옥수수 갈아주세요. 이게 뜨거운 기가 열이 좀 있잖아요. 이렇게 아까 콩 식히듯이 이렇게 해서 펼쳐서 조금만 식혀주세요. 분쇄기로 갈아주셔야 돼요. 분쇄기. 여기다가 소금 두 꼬집 정도 넣으시고, 먼저 약하게 한 번, 두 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반복을 한 세 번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쇄로 바로 해주세요. 숨. 그 다음에 분쇄로.
쌀을 갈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인절미 떡을, 인절미를 찹쌀을 칠 건데요. 어느 정도 냄비에 받으시고 일단 물이 열이 올라올 동안에 불을 켜주세요. 켜주시고 면 보자기를 이렇게 깔아주세요. 쌀은 갈면서 약간씩 이렇게 덩어리진 게 있어요. 뭉친 게 다 갈아는 졌어요. 이런 거를 살살 이렇게 우리가 방앗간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민대죠. 그러듯이 이렇게 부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물이 끓으면은 이걸 찔 거예요. 찌는데 맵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쌀을 뭐 개떡을 하거나 이러면은 물을 붓지만 얘는 찹쌀이라 물을 안 붓고 그냥 찔 거예요. 그냥 수증기로만. 이제 가루를 면 보자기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부어주세요. 천 밖으로 나가지 않게 천 안에서만. 그 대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구멍을 좀 내주세요. 이렇게 틈을. 왜냐면 김이 올라와서 중간으로 올라와서 골고루 퍼질 수 있게. 면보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삼배 보자기에 저희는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덮어주세요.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감싸주세요. 물이 수증기가 직접적으로 쌀가루에 떨어지지 않게. 자, 그래서 뚜껑을 덮어주세요. 물을 한 쌀 양에 따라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쪄주세요. 이제 콩가루 식은 거 다 식었어요. 이제 용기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세요. 확실히 사는 것보다 집에서 사는 거는 간 만든 상태에서 좀 뒀다가 이게 기간이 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바로 하니까 확실히 고소한 내가 많이 나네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이제 찹쌀이 이렇게 다 익었어요. 이렇게 이제 자리로 옮길 건데요. 불을 꺼주시고요. 면장갑을 안에다 끼시고 어, 겉에다가 또 위생장갑을 끼워주세요. 불 조금 담아서 이렇게 놓으시고 쟁반에다가 기름을 칠하지 말고 물기를, 물을 조금 적셔놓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떡이 달라붙지 않게, 이게 찰떡이다 보니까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하셔서 손으로 칠해주세요. 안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 국수 밀대, 밀대가 있어요. 여기를 우리가 저 떡 맺히는 거 보시죠? 이렇게 물을 적셔서 이렇게 쳐주세요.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치고 나면 이제 떡을 네모나게 해서 우리가 콩가루 묻혀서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펼쳐주면서 콩가루를 이제 들러붙지 않게 이렇게 뿌려가면서 이제 먹기 좋게 저희가 썰기 위해서 이렇게 가닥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썰어 볼게요. 이렇게 하셔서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콩가루를 한번 썰은 부분이 묻을 수 있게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렇게 돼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